신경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모든 짐 내려놓고 주 십자가 사랑을 입어 죄사함을 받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은밀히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의 은혜를 입어 내 슬픔이 없어지리. 내 이웃을 늘 사랑하여 너 받은 것 거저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은밀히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를 친구로 삼아 늘 내 옆에 모시어라. 그 영원한 생명샘 물에 내 마른 목 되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그 은밀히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너 주님과 사귀어 살면 새 생명이 넘치리라. 주 예수를 찾는 이 앞에 참 밝은 빛 비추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아멘. 이 시간 부학장님이신 박태석 교수님께서 저희를 위해서 대표 기도하시겠습니다.
고마우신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귀한 주일을 마치고 또 그 사역의 현장에 이어서 오늘 이 학교로 인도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이 총회를 만드시고 또 총회 안에 신학대학원과 부흥사회도 허락해 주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오늘날 수많은 대학교가 있고 또 대학원들이 있고 아버지 하나님 많은 그러한 주의 단체들이 있지만 하나님 그러한 때에도 불구하고 저희들을 이 안에 담아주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뭔가 특별한 계획이 있으시기에 이 총회를 만드셨고 또 이 총회 안에 대학원과 부흥사를 허락하신 줄을 믿습니다. 우리가 가는 그 길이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면 주께서 그 모든 일을 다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사오니 아버지 그 약속의 말씀을 믿고 저희들은 믿음으로 순종하여 발걸음을 띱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곳에 아버지의 뜻이 저희들이 깨닫게 하시고 그 뜻 가운데 순종하는 마음으로 아버지 하나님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또 그 일들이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께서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희 모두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오늘 말씀 전하시는 우리 김석조 목사님을 장중에 붙들어 주시고 영육간에 강건케 하셔서 우리에게 말씀을 선포하실 적마다 우리의 심령이 쪼개지고 골수가 쪼개지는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나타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받는 모든 이들 위에 동일한 은혜가 있게 하시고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저희가 더욱더 성장된 그러한 주의 자녀들 되도록 또 사역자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감사드리옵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